예, 알겠습니다. 센터장님, 비슷한 용의자 찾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말목장에서 일했던 구업진이라는 사람인데 자꾸 개 흉내를 내는 바람에 쫓겨났다고 합니다. 사십삼 세로 주민번호 확인했습니다.
박영, 신상 영상 확인해.
센터장님, 여기요.
여기는 센터. 용의자 신원 파악됐습니다. 이름 구업진, 나이 마흔삼 세, 개농장을 하던 양부 밑에서 자랐고요. 어린 시절부터 개 우리에서 생활하는 등 끔찍한 학대를 받아서 동물 망상증에 걸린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 이런 학대를 당했다면
자발적인 판단 거의 불가능해. 아무래도 구업진을 조종하는 공범이 있을 가능성 높습니다.
맞아요. 이 사건 불법 밀렵이 발각되자 목격자를 없애려고 했을 수도 있어요. 아까 구업진이가 짐승 가죽을 벗기고 있다고 했었죠. 동물 박제 첫 단계가 가죽 벗기기입니다. 괴담 때문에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이곳에서 밀렵꾼들이 희귀동물을 사냥해왔던 거예요.
요원들, 모심숲 저승길 근처에 사는 희귀 야생동물 전부 파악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천연기념물 여덟 종에 오소리 같은 희귀 멸종동물 열다섯 종이나 살고 있습니다. 어, 사향노루 같은 경우는 오천만 원에 거래된다는 기사도 있고요.
형사님 말이 맞네요. 천연기념물 여덟 종, 희귀 멸종동물 열다섯 종 살고요. 그중에 사향노루는 큰 금액으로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그런 거라면 더더욱이 장리숙 씨한테 시간이 없어. 집중해야 돼. 분명히 들었던 소리 속에 단서가 있을 거야.
착한 색시가 올 거라고 했는데 색시가 아니라 개였네.
희미하지만 물소리가 났어. 물이 흐르는 소리는 아니야. 떨어지는 소리에 가까워. 설마. 박 팀장님, 컨테이너 근처에 폭포가 있는 것 같아요.
폭포요?
네, 희미하지만 분명히 폭포 소리가 났어요. 작은 폭포 같아요.
아, 북쪽으로 작은 폭포가 있긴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저, 잠시만요. 그 제가 폭포로 가는 지름길을 잘 압니다.